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및 초상권. 여러분, 강의하기 전에 저작권 및 초상권에 대해 꼭 지켜줄 예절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과 관련된 영상의 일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할 경우. 두 번째, 수업에서 제시된 자료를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할 경우. 세 번째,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타인 또는 타반에게 보여줄 경우. 학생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수업에 제공한 영상과 사진을 학습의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어떤 이차적 작업을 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의 주제, 창직, 나도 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종이비행기로 기네스북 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딱 다섯 명이 있고 그 중에 한 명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종이비행기 국가대표팀의 이정옥 님입니다. 종이로 비행기 타깃 맞추기 기네스 기록 보유자이며 종이비행기 오래 날리기 국가대표, 세계 종이비행기 협회 부회장, 메가스터디 엠베스트 온라인 강사, 한국생산성본부 케이피씨 창직 운영위원, 사천 항공우주엑스포 공식 홍보대사 등의 이력이 있는 분이죠. 이정옥님은 중국 베이징에서 일 분 동안 열두 개의 종이 비행기를 수박에 꽂아서 기네스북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경주 상주 시골 마을에서 살았던 이정옥님은 어린 시절 물수제비와 종이 비행기 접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종이 비행기를 잘 만들기 위해서 유체역학이나 항공역학도 공부했었다고 합니다. 공대에서 배울 만한 어려운 과목이지만 정작 본인은 신문방송학과 출신이라고 하네요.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물수제비나 종이 비행기를 주제로 사업을 하고 싶었지만 정작 그러한 직업 자체가 있을 리 없죠. 그래서 창업을 하기 전에 직업을 먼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창직이지요. 세계대회의 경험을 바탕으로 단순히 종이 비행기 대회가 아니라 스포츠 마케팅 현장이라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취미 활성화를 종이 비행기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지금은 종이 비행기로 이색 스포츠라는 시장을 열어 각종 축제와 기업 행사들을 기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쯤에 쉽게 할 수 있는 궁금증은 과연 종이 비행기로 밥은 먹고 살 수 있을까입니다. 놀랍게도 스케줄 달력을 보면 하루도 쉬는 날이 없이 빡빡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면서 하나의 직업으로서 창직과 창업을 모두 일궈낸 사례입니다.
학습 목표 일. 창업과 창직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이. 관심 분야의 동향과 전망을 파악할 수 있다. 삼. 창업, 창직 사례를 탐색할 수 있다.
창직이란 변화하는 직업 세계에 맞춰 개인의 적성, 능력, 경험을 토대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찾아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창직이라는 개념은 이천구 년 칠월 이십육일 매일경제신문 에코노미의 일 인 창직시대 두드리면 열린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취업난으로 일자리를 구하기가 어렵다면 아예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면 되는 것 아니냐는 취지의 개념입니다. 일자리 없는 경제성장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빠른 기술의 발전과 소비자의 욕구 변화는 개인이 직접 이전에 없던 직종을 만들어 일 인 기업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대량 생산에 의한 품질이나 가격의 경쟁력이 중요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요구사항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순발력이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아이티의 발달로 회사나 사무실이 아닌 공간에서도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은 근무 형태의 창업도 가능해졌지요. 청년의 고학력화와 인구의 고령화, 그리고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일자리 선호도 변화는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취미와 같은 일을 하면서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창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창직이 주로 창업을 통해 구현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혼동하기 쉽습니다. 창직은 새로운 직업을 발굴 또는 개발하고 이를 토대로 일자리를 창출하는 활동입니다. 창업은 창업자가 이익을 얻기 위해 자본을 이용해 사업 아이디어에서 설정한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는 조직 혹은 시스템을 설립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창직은 창업보다 더 상위의 포괄적 개념입니다. 창업을 통한 창직도 가능하나 직업이나 프리랜서 활동으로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창업은 주로 제품이나 서비스 중심이지만 창직의 경우 하는 일과 그 일을 하는 사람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개념도를 보면 창직의 과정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직이라고 해서 전혀 새로운 직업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듯 갑자기 생겨나는 것은 아닙니다. 기존 노동시장의 작업에서 창조적 활동 및 아이디어를 얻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전혀 새로운 형태의 직업을 발굴하거나 기존 작업이 전문화나 세분화, 융합 등의 과정을 통해 발굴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로 탄생한 직업은 일 인 창조기업이나 창업 또는 조직 내에서 취업의 형태로 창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 인 창조기업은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전문 지식 등이 있는 사람이 영리를 목적으로 독립적인 이윤을 창출하는 일 인 기업을 의미합니다. 일 인 창조기업은 조직에 소속되지 않고 사업자 등록 없이 활동하는 프리랜서를 포함합니다. 여기서 프리랜서란 재택근무나 겸업, 부업을 포함한 넓은 개념입니다. 창직과 일 인 창조기업은 프리랜서로 활동할 수 있고 창업과 이어진다는 점에서 유사합니다. 하지만 창직이 기존 시장에 없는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활동인 반면 일 인 창조기업은 기존의 직업 및 비즈니스 중 창조성이 수반된 것이라면 모두 그 대상입니다.
자신만의 취미나 특기를 살려 신종 직업으로 탄생시키는 것이 창직입니다. 국내 일 호 축구 프리스타일러 우희용 씨는 축구공 묘기 하나로 길거리 공연은 물론 세계적인 축구 스타와 광고 촬영까지 했습니다. 추락사고로 걷지 못하는 반려견에게 전용 휠체어를 만들어주는 김정현 씨는 한 발 한 발 휠체어로 걷는 반려견의 모습에서 동물재활공학자라는 직업을 개척했습니다. 음식에 관한 관심을 바른 식생활 강의로 연결한 푸드케이터 역시 새롭게 만든 직업입니다. 창직을 통해 얼마든지 경제적 활동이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취미와 특기를 직업으로 만들어내는 창직은 새로운 일자리 해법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각 분야별 창직의 사례를 정리한 것입니다. 이러한 직업은 십 년 전에는 없었지만 사회의 변화와 고객의 다양한 니즈들로 생겨난 직업이며 실제 직업으로서 경제적 요건들을 채우며 노동시장에 존재하는 직업입니다.
직업의 특성에 따라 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직업도 있고 아직은 명확하게 하나의 분야로 자리 잡지 못한 직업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반짝하였다가 사라지는 직업도 많습니다. 창직 자체가 소품종 소량 생산과 같은 다양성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창직을 생각한다면 해당 직업의 시장 경쟁력과 미래 가능성을 고려하여 직업 세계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시장에 진입하는 만큼 창직 과정에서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선 창직을 주도하는 창직자의 역량이 중요하죠.
창의적 문제 해결 역량. 문제와 관련한 기본적 지식이 있어야 하고 고정관념 없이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 방법을 생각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Grit 역량. Grit의 사전적 의미는 연마제의 한 가지로 뾰족한 입자로 된 연삭 숫돌의 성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grit은 성장, 그로스, 회복력, resilience, 내재적 동기, intrinsic motivation, 끈기, tenacity의 줄임말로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투지를 나타냅니다. 창업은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언제 결과가 확정된다는 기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일에 몇 년간 지속하여 집중할 수 있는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킹 역량. 아무리 일 인 기업을 꾸린다고 해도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순 없습니다. 타인과의 협업 능력이 중요하죠. 네트워킹 역량은 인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조합하는 능력입니다. 전문성 역량과 융복합적 이해 역량. 한 분야에서 고도의 전문성을 가지는 동시에 창직 실현을 위해 필요한 다양한 영역의 업무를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자기조절 역량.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창직은 긴 도전의 과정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사고, 행동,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창직을 결심했다면 그 직업이 하나의 새로운 직업으로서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창직이 미래다라는 책에서 저자 이정원님이 말하는 창직의 요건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직업적 가치는 다른 직업이 그러하듯 정신적, 육체적 노동을 통해 지속적이고 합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실현 가능성은 제시한 직업이 실제 시장에서 취업, 창업, 자유업, 사회적 활동 등으로 구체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창의성은 기존 직업과 다른 차별성과 직무의 혁신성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직무의 전문성은 직무 수행 시 필요한 기본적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즉, 새로운 직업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지식, 기술, 태도, 적성, 흥미 등의 개인 내적 요소와 일 경험이나 인적 네트워크와 같은 개인 외적 요인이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보편성은 직업을 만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동시장에 보급되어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창직을 생각한다면 자신이 생각하는 직업이 이와 같은 요건들을 갖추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아이티 기업 씨이오입니다. 이 사람은 서핑 마니아입니다. 실리콘밸리의 다른 씨이오처럼 이공계열 대학이나 학과 출신이 아닙니다. 비주얼 아트 전공자입니다. 금융과 거물인 아버지를 두었지만 별다른 지원 없이 졸업 후 창업을 하였고 두 차례 큰 실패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두 번 실패하면 빚더미에 허덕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부자인 아버지 덕인지 모르겠지만 사업 실패 후 재충전을 위해 호주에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파도 타기를 하는 자신의 모습을 찍기 위한 장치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기존의 크고 무거운 디지털 장비를 들고 파도 타기를 하면서 사진을 찍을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여행에서 돌아와 그는 몸에 부착해 촬영할 수 있는 액션 카메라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이 바로 창업 십 년 만에 전 세계 액션 카메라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를 장악한 기업 고프로의 씨이오 닉 우드먼입니다.
창직에 관해 여러 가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만들고 싶은 직업이 있나요? 만약 여러분이 세상에 없던 직업을 만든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세상에 없던 직업을 한 번에 떠올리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기존의 직업이 아닌 창직을 선택한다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어떤 형태의 직업을 만들 것인가입니다. 내가 왜 창직을 하려 하는지, 창직의 규모와 형태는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림을 보고 만약 내가 창직을 하게 된다면 그 동기가 무엇일지 적어보십시오. 창직의 규모와 형태를 적고 창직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창직의 동기와 목표에 관한 예시 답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선 진로활동 일에서 어떤 형태의 직업을 창직할 것인가를 적어보았다면 이번엔 여러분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창직의 가장 큰 장점은 세상에 없는, 하지만 나에게는 꼭 맞는 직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각 항목별로 내가 지닌 강점이 무엇인지 적어보고 이 중 직업으로 이어질 만한 특성은 무엇인지 찾아보기 바랍니다. 아직은 고등학생이라서 특별한 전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전공 부분은 자신의 희망 전공으로 채워주세요. 자신의 강점 마인드맵의 예시 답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알게 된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이정욱님과 축구 프리스타일러 우희용님, 그리고 고프로의 씨이오 닉 우드먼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취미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직업으로 확장한 사람들입니다. 이정욱님은 종이비행기를 날리는 것처럼 남들이 보기에 사소하고 돈벌이가 되지 않을 것 같은 놀이에서 이색 스포츠 마케터라는 새로운 직업을 만들었습니다. 우희용님은 단순한 공놀이에 불과한 묘기 축구에서 프리스타일 축구라는 종목을 창시했습니다. 프리스타일 축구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세계 프리스타일 축구 연맹을 창설하여 총재직을 맡아 프리스타일 축구 종주국의 한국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계십니다. 닉 우드먼의 직업은 씨이오입니다. 씨이오는 흔한 직책이지만 그가 만든 액션 카메라는 전에 없던 물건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서핑을 하다가 창업하게 된 사례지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자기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이라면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즐겨 하던 일이 직업이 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그러한 직업이야말로 나에게 꼭 맞는 직업이 아닐까요? 그런 점에서 창직을 통한 직업 선택은 매력적인 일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바탕으로 새로운 직업을 발굴하고 그 직업으로 인해 덕업일치를 이룬다면 정말 행복한 직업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수업을 열심히 들어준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창직, 나도 할 수 있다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